우리 엄마 맨날 내보고 넌 경찰 해야 된다고, 넌 경찰 해야 된다고. 너는 관운이 3개나 있으니까 우리 엄마 그런 거 믿어요. 관운이. 우리 엄마는 러시아 유학도 갔다 오고 함흥사범대 1등이고 정말 수재야. 그럼 누구나 다 인정하는 거야. 그 당시에 경성 전문대 됐고, 그다음에 연희 전문대고, 연세대, 경성대, 서울대 다 전문대일 때 함흥사범대야. 그 4년제야. 그 당시는 함흥 그쪽이 가장 잘 사는, 서울보다 100배는 더 잘 살 때야. 그래서 6.25 일어나가지고 피난 내려왔지. 너희들 국제시장 알지? 그 영화 딱 보면 우리 엄마 아버지야. 딱 그 상황 그대로야. 어릴 때 들었던 말들이 그 영화 그대로 나오더라. 내가 두 번, 세 번인가 봤다. 똑같이는 똑같아. 그래서 우리는 막 공산주의를 되게 좋아하지 않는데 지금은 모르겠다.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보면 우리 엄마는 되게 부르주아 같았어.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러시아 유학 갔다 오고 러시아 말 잘한다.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보면서 참 그 시대에 일제시대 또 뭐 6.25 이런 게 겪으면서 참 잘 사셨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렇게 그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하면 난 믿을 수밖에 없잖아. 우리 엄마가 이야기하면. 나보다 더 잘 아는 게 많은데. 근데 뭐라 얘기했냐면, 너는 사주팔자에 너는 관원이 3개나 있으니까 너는 사법고시를 공부하든지 행정고시를 하든지 그 둘 중에 하나 해라. 그 우리 집안에 변호사 4명이나 돼. 하여튼 좀 그런 집안이 있잖아. 막 뭐 의사 집안이 있고 뭐 있어. 있는데 그걸 하려 하다가 일이 이상하게 풀려가지고 이쪽으로 왔는데, 엄마 내보고 왜 자꾸 경찰 하라고 하세요? 너는 관원이 있어서 그게 딱 맞아. 아 싫어요 경찰. 안 돼 이 새끼야. 네가 경찰 해야지. 네가 감옥에 안 가. 네가 감옥의 주인이 돼야 돼. <laughs> 나이가 30살도 훨씬 넘었는데 맨날 전화해가지고 또 싸웠니? <laughs> 맨날. 우리 엄마 생각난다. 고등학교 때, 고등학교 2학년 때 고3으로 반이 딱 이렇게 바뀔 때 애들 이제 남학생들은 약간 그런 게 있어. 약간 그 서열이 만들어져. 서로 싸우고 막 힘자랑 하잖아. 나는 별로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어차피 애들 나는 안 덤비니까. 근데 한 놈이 <laughs> 덤벼가지고 내가 확 혼냈는데 이 새끼가 쫓아가더니 창문 그 뒷문 앞에 문 뒤에 문 이렇게 옆에 들어오는 뒷문을 손으로 탁 깨더니 유리를 탁 들고 나한테 뛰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책상에 올라갔다가 발로 찼는데 이 새끼 코뼈가 부러졌네. 코뼈가 부러지니까 피가 이렇게 코피가 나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콜콜 쏟아지는 거야. 얼마나 무서운지. 병원 가자! 그랬더니 이 새끼가 밖으로 막 뛰어나가는 거야. 어디 가냐? 병원 간다 씨발놈아 이러고 <laughs> 갔어. 와 씨, 큰일 났다 이거. 그래가지고 점심시간 때 그랬는데 선생님이 와서 내가 하는 말이, 너 엄마 금방 왔다 갔는데 너 엄마 어디에 오라. 아니 우리 엄마가 여기 왜 있어요? 우리 엄마 서울에 있는데 여기 나 혼자 사는데 우리 엄마 학교 왔다 갔대. 응. 네가 어떻게 하나 보고 보려고 온 거야 학교에. <laughs> 얼마 전에 내 안 보고 그냥 서울로 도망가 <laughs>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잘 됐다 그랬지. 엄마 알았으면 또 싸웠다고 또 와서 때렸을 거야.
좀 그렇게 컸어. 근데 참 다행스러운 게 공부는 많이 했어. 이건 그냥 재밌잖아. 이거 엄마 하니까 엄마 생각나서. 넘어간다.